네, 오늘 2024년 제1회 가족의 달 마음성장학교 공익코칭 두 번째 날입니다. 제가 준비한 오픈 특강을 나누고 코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여정을 통해서도 마음을 나눈 경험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누군가의 가슴에 저장됩니다. 라는 마음성장학교의 모토예요. 마음성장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강의와 코칭은 참여자들이 서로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그 과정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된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제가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 나누는 부분이 아주 조금 있고 또 여러분이 서로 상호 간에 존중하면서 나누는 대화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또 성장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칭이 무엇인가 지난주에 배웠어요. 코칭은 우리 안에 잠재의식을 일깨우고 강점을 활용해서 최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오늘의 시간 동안 이렇게 주고받는 그 대화, 질문 속에서 여러분 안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 잠재의식이 깨어나고 그리고 자신의 강점을 활용해서 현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코칭에는 이런 철학이 있어요. 코칭 철학에서 인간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면 인간을 모든 사람은 온전하고 그리고 내부에 답을 가지고 있는 창조적인 존재다라고 인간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부모이고 또 선생님이고 또 리더이기 때문에 어떤 부족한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 왜 저럴까? 쟤는 왜 저럴까? 하고 걱정 섞인 그런 표정으로 사실은 도와주고 싶고 사실은 잘하라고 응원해주고 싶지만 그와는 정반대로 걱정과 또 <laughs> 분노와 이제 어떤 그 사람에게도 나에게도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 방식으로 이제 자기를 표현하는 그런 경우가 종종 발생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그럴 때마다 다시 한번 재인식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코칭 철학이에요. 모든 사람은 온전하고 해답을 내부에 가지고 있고 창의적인 존재라고 했는데 내가 왜 저 사람을 온전하게 보지 못할까? 저 사람 안에는 어떤 답이 있을까? 어떻게 창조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그 사람을 보기 시작하면 뭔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고 마음의 문을 훨씬 더 쉽게 열 수 있게 돼요. 오늘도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코치가 답을 찾아주는 것이 아니고 고객이 스스로 자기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게 코치는 도와주시고 그리고 코치와 고객 모두가 자기 스스로 이러한 존재라는 것을 자각하고 그런 상태에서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전에 모든 사람은 온전하고 자기 내부에 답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치는 왜 필요할까요? 코치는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것이 너무 현재 자기보다 너무 큰 사이즈의 문제를 갖고 있다든지 해결할 수 없어라고 하는 그런 신념, 생각에 빠져 있을 때 우리는 거기에서 나오기 위해서 가끔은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우리 길 가다가 웅덩이에 풍덩 빠지면 혼자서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도구를 가지고 있는 어떤 사람들, 또 힘이 센 어떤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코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안에 모두 답이 있고 또 누구나 다 자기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를 다 가지고 있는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길을 잃고 있거나 또는 많은 그 어려움이 한꺼번에 닥쳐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때, 네, 그 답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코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여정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 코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코칭은 더 성장하고 싶은 사람들, 자기 자신의 잠재 능력을 믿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바로 코칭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되게 좋아해요, 코칭을. 여러분도 아마 그런 사람들이실 거예요. 스스로를 믿고 자기가 노력해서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은 그런 분들이 모이는 곳이 또 마음성장학교이기도 합니다. 의식 성장과 감정 조절이라는 표를 이번 시간에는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200 정도의 의식을 갖고 살고 있고요. 때때로 마음이 많이 힘들 때 우리의 의식은 200보다 아래로 떨어져요. 그럴 때 우리의 상태는 자존감, 분노, 욕망, 두려움, 슬픔, 무기력, 죄의식, 수치심 이러한 것을 느끼게 되고 감정 상태가 이렇게 좋지 않은 다른 사람에게도 자기에게도 피해를 주는 그런 감정 상태를 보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행동도 이렇게 과장하고 공격하고 집착하고 구속하고 회피하고 낙담하고 포기하고 학대하고 파괴하고 잔인하게 제거하는 이런 의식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코칭을 통해서 우리는 아, 내가 지금 많이 힘들구나, 내가 분노하고 있구나 이런 걸 알아차리고 그리고 원하는 게 어떤 상태인지 원하는 상태로 빨리 전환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연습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또 코칭이기도 해요. 그래서 마음성장학교의 코칭을 통해서 우리가 여러분이 먼저 우리 코치님들이 코칭을 하다 보면 오늘 감사한 일이 있으실까요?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할게요. 만약에 그렇다면 이 감사라고 하는 거는 여기 기쁨, 고요함, 감사, 축복, 거룩함 여기 540 정도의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의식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스스로 삶이 어떠할지라도 지금 현재 어떤 시간을 보내고 있을지라도 감사를 발견할 수만 있다면 굉장히 높은 의식 상태가 되고, 높은 의식 상태가 된다는 것은 세상의 어떤 자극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는 자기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내가 두려운가? 아, 내가 왜 두려워하는가? 내가 두렵지 않고 그럼 어떻게 되길 원하는가? 아, 그 두려워하는 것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것을 사랑하고 더 큰 깨달음으로 나가길 원해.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차리기만 해도 우리는 더 큰 사랑으로 더 높은 의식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조금 있다가 코칭을 하다 보면 내가 지금 어떤 의식 상태에 있는지 가만히 알아차려지실 거예요. 그 알아차림이야말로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아, 내가 지금 이렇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게 바로 깨달음입니다. 그래서 깨달음은 이 모든 단계에서 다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 자기가 지금 아래에 있을 때 그것을 그렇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바로 높은 의식이다 라는 것을 꼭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높은 의식 알아차렸어요. 내가 너무 두려워하고 있어 요즘에. 그 알아차렸으면 이제 어떡하죠? 근데 이제 그럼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내 두려움을 없앨 수 있을까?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스스로를 도와주는 그런 방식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면 됩니다. 자, 오늘 지금 여기에서 감사를 발견할 수 있을 때 의식이 순간 높아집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우리가 감사일기도 쓰고 그러는 거예요. 감사일기 왜 쓰냐면 우리가 순간 의식이 높아지고 높아진 의식은 평정심을 유지하게 되고 마음이 평안한 상태가 돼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사를 떠올리기를 많이 많이 연습해 보시면 되세요. 오늘 코칭하다가도 원망의 대상이나 분노가 일어나는 어떤 사건들이 있다면 그 사건으로 인한 감사, 그 사람으로 인해 내가 배우게 된 감사, 무엇이든지 감사를 그냥 요만큼이라도 한번 발견해 보시면은 그 문제가 다른 그 크기로 또는 다른 방향에서 다른 높이에서 볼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제가 요거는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또 다 보게 되실 건데 이 중에 몇 개만 한번 해볼까요? 스스로를 방해하는 자기 기만이라고 제가 해놨어요. 대부분의 착한 사람들이 <laughs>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자, 코칭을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 난 그냥 솔직한 거야. 다 괜찮아. 그냥 운이 없었던 것뿐이야. 다음번에는 더 잘할 거야. 나는 변하지 않아. 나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될 거야. 나만 이렇지 않아. 나는 할 수 있어. 이건 정말 중요한 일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합리화, 자기 기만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자기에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이런 생각이 떠올랐을 때 코칭은 어떤 것이냐면 코칭은 그냥 두루뭉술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코칭은 자기 인식과 성찰을 돕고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 그 사람이 구체적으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질문하는 게 바로 코칭이에요. 그러니까 뭐 나는 괜찮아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다시 구체적으로 스스로. 저는 이게 이제 셀프 코칭을 할 수 있게 제가 써놨어요. 예를 들면 내가 정말 솔직한지 아니면 내 말을 핑계로 다른 사람들을 상처 주고 있지는 않은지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되는 거죠. 내가 정말 괜찮은가? 내 감정에 솔직하게 직시하고 내가 나를 이렇게 직면하고 있는가? 뭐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있고요. 운이 없었다는 말 외에 내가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은 뭐가 있을까? 에이, 운이 없어서 그래. 그게 아니라 그렇다면 다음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 내가 개선할 건 뭐가 있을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질문을 자기에게 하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스스로 변화, 성장의 주체가 되어가는 게 그게 바로 코칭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코칭이에요. 그래서 그 코칭을 계속 하다 보면 삶의 주인으로 당연히 우뚝 이렇게 서게 되십니다. 다음번에 잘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가? 다음엔 잘할 거야. 뭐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그래, 다음에 잘할 거야. 그러기 위해 나는 어떻게 하면 되지? 하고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고쳐야 할 단점이 무엇인지 인정하고 있는가? 나는 고칠 게 없어. 나는 그 사람이 무조건 잘못했어. 난 변하지 않아. 이렇게 하지 마시고, <laughs> 네, 누군가가 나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거나, 누군가 뭐 한두 사람 또 두세 사람에게 비슷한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아, 나는 절대로 그게 틀리다고 생각을 하고 있지 않지만 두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할 때는 내가 나를 돌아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그 고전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는 그런 질문도 하실 필요가 있죠. 내 잘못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솔직하게 인정하고 있는가? 시간이 해결해 주기 전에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무엇일까? 다른 사람들도 한다는 이유로 내 잘못을 정당화하고 있지는 않은가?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준비와 계획은 충분한가? 이 문제가 정말 중요한지 중요하지 않은지 아니면 회피하고 있는 건지 솔직하게 생각해 보고 있는가. 자, 이거 뭐냐면 끝까지 이 모든 질문이 다 지금 그냥 끝까지 자기에게 물어봐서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할 건데 하고 그 어떻게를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 상황에 있을 때 그냥 자기를 위로하고 수용하면서 다독다독하고 친절하고 다정한 내가 되는 데서 그치지 마시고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나에게 다정하고 친절하게 대화하는 건 당연히 하고 다정하고 친절한 것을 넘어서 나를 구체적으로 변화 성장할 수 있게 이끌어가는 것도 결국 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늘 코치들이 하는 질문에 적극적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떠오르는 생각들을 다 이렇게 표현해 보시고 그리고 그 생각을 표현했을 때 또 어떤 마음들이 느껴지는지도 잘 느껴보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은 오늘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서 오늘 그 코칭의 이슈들이 혹시 이렇게 떠올리셨을까요? 오늘 어떤 이야기를 코칭에서 나누실까요? 오늘 내가 나누고 싶은 주제를 한번 잠깐 떠올려 보시고요. 이거는 발표하는 거 아니고 제가 지금 잠깐 코칭에 앞서서 떠올려 보실 수 있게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코칭 주제가 무엇인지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그것이 만약에 어떤 문제나 어떤 사람과의 관계나 또는 어떤 성공과 관련된 것이라고 한다면 지금 나의 상황은, 내가 지금 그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나의 상황은 어떤 상태인지 은유나 비유를 사용해서 한번 표현해 보시면 좋겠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공책에다 내가 지금 문제를 가지고 있는 나는 이와 같은 상태야. 한번 느껴보세요. 마음으로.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 머리가 시커매. 그럼 막 이렇게 시커먼 구름으로 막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은유나 비유니까. 또는 머리가 무거워. 그러면 여기 막 돌이 얹어 있는 걸 상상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제 생각이고요. 각자 자신의 느낌에 따라서 지금 느껴보시는 거예요. 내가 문제를 갖고 있을 때 난 어떤가? 너무 답답해. 뭐 머리를 콕콕 찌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의 신체가 그걸 느낄 거예요. 이게 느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느껴보시라고 한 거예요. 자, 그렇게 한번 느껴보시고 또 코칭을 하면서 마지막에 내가 정말 원하는 내 코칭을 마쳤을 때 와, 이런 경험을 한다면, 이런 상태가 된다면 오늘 코칭 참 잘했다라고 느낄 것 같아. 여러분이 오늘 정말 기대하는 그 코칭을 통해서 얻고 싶은 그것은 무엇인지 한번 또 떠올려 보세요. 자, 그 사람들이 변화라 그러면 자꾸 막 힘들어하고 우리 코치님들 중에서도 지금 KAC, KPC 또 KPC가 되신 분은 또 전업 코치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거기에 대한 희망을 주는 학습 사이클입니다. 자, 모든 인간은 이 마지막이에요, 이제. 모든 인간은 무언가를 처음 시작할 때, 배울 때 이와 같은 경험을 해요. 모든 단계에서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자전거를 배우든 코칭을 배우든 또 엄마가 되는 그 시작에서 지금 아주 그냥 유능한 엄마가 된 이제 전업주부 엄마가 됐잖아요, 우리가. 네. 우리가 뭐 일을 하면서도 막 주부 역할을 하고 아이도 키우고 막 다 하잖아요. 예, 그런 모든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수영이라든지 또 아이가 걷는 거 이런 거 다 연상해 보셔도 좋아요. 자, 처음에 뭔가를 시작할 때 무능력 무의식 단계예요. 그래서 코칭을 처음 시작한 사람이 코칭이 뭔데? 그런 거 왜 해? 이런 단계가 바로 무능력 무의식 단계예요. 모르니까 알고 싶지도 않고 뭐 인지하지 못하는 단계. 그런데 코칭을 맛을 봤어. 내가 코칭을 좀 배웠어. 그랬더니 뭔가 인식하게 됐어. 내가 지금 이렇구나 하고 뭔가를 알게 됐어. 그런데 능력은 없어. 그래서 그게 무능력 의식 단계예요. 자, 그런데 그걸 더 열심히 연습을 매일매일 하다 보면은 이제 능력 의식 단계가 돼요. 능력도 생기고, 그러니까 의식을 하면 이거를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잘해봐야지 막 이러면 이제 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더 열심히 많이 여러 번 완전히 체화되도록 삶에 적용해서 사용하게 되면 이제 능력 무의식 단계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삶이 코칭이 되고 아주 코칭적인 사고가 자기 삶에 배어서 어떤 문제도 스스로 잘 해결하는 그런 깨어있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지금 나는 어느 단계지? 여러분은 적어도 지난주에 코칭을 맛을 봤으니까 무능력 의식 단계이거나 또는 코칭을 배우신 분도 계시니까 능력 의식 단계이거나 여러분 아마 이 정도의 수준에 있다고 한다면 더 많이 열심히 하면 이제 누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사람은 되고 어떤 사람은 안 되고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래요. 자전거를 처음 갖다 주면 아이가 이게 뭔데? 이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전거 조금 배워요. 근데 막 넘어져요. 무능력 의식 단계예요. 아, 오른쪽으로 틀고 왼쪽으로 틀고 배웠는데 자꾸 넘어져. 그런데 이제 열심히 타다 보니까 막 조심조심 하면서 탈 수 있는 단계가 돼요. 그러다 어떻게 돼요? 와! 막 이러고 손 놓고 막 내리막길 이래서도 막 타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모든 게 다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계획을 세웠다고 한다면, 네, 내가 이 계획을 세워서 잘 안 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지금 어떤 단계인지를 생각해서 거기에 따른 구체적인 목표, 실행, 계획 이런 것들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재미있는 코칭 되시기를 바래요. 오늘 코칭 파트너와 그 고객과 파트너 이렇게 정해놨거든요. 우리 코치님이 아마 이렇게 팀을 만들어 놓으셨을 거예요. 네. 자, 이제 제가 공유를 중지하고 코칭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가 제가 한 20분 정도 강의를 했는데 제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도움이 되셨어요? 네. 그러면은 코치님들과 고객님들이 재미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